많지 않아요. 근데 전주가 하는 거야. 여기가 지금 하는 거야.
근데 나는 뭘 죽었어.
어.
근데 왜 딱 만나고? 딱 만나고 그런 말이야. 아, 이거. 진짜.
아니면은 자전거 타시면 돼.
응?
자전거 있잖아요. 막
자전거도 있고 오토바이도 있어.
그러니까 예.
여기서?
돈 내고.
돈 내고 자기라도 뭐 태워.
자전거도 타셔도 되고 여기하고 여기 다래요.
잘 되는 거야?
응? 돈 가지고 생각하고 다니냐?
그거 무지 쬐끔해. <laughs>
응?
쬐끔해.
온돌방. 온돌. 여기는 한옥마을입니다. 한옥마을. 전주 한옥마을에 다 빌려가지고 부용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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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는 젊은 사람 조용히 여기 계단 쓰고
네, 이쪽에서 하면 됐다는 거죠.
네.
여기는 여기 또 큰 방은
여기는 가서 다 어르신들.
어르신들 자고.
어르신들 여기 이거 하나하고
작은 방. 사장님, 작은 방 4인방이 있던데, 4인실 방.
이거 여기 요거고
아니, 이거 했어, 지금.
네?
여기.
이거고 여기 큰 방.
어르신들 여기요? 예.
방으로 치면 세 개야, 세 개.
아, 방 3개라고요?
여기는 두 개고 이렇게 두 개고 거기 하나 이제
온돌방 큰방 부용원이라고 한옥마을에 온돌 큰 방이고요. 또 작은 방이 있고 또 작은 방이 있고요. 오늘은 12월 31일.
혹시 우리가 하나 더 잡아도 괜찮아요?
왜 또 잡아? 돼. 왜?
저기 여기요? 거기?
몇 개야?
네 개, 네 개. 하나, 둘, 셋.
형들은 어른들은 여기고 이쪽에 여기는 방 진짜 넓어 여기는.
네. 네, 크네, 여기. 화장실.
여기는 이것까지 이거 다 쓴 거야.
화장실 따로 있네, 다.
다 방마다 다 있대.
화장실 따로 있어.
김포집 같은 애 그냥.
화장실.
<laughs> 김포집 같아.
<laughs> 화장실 다 이거 안에 크게 있어.
이건 골방이야. 이건 뭐 쬐끔해.
작네.
좋아.
김포집 같아 안에가.
여기는 좀 큰 데는 좋은데 여기 방이 작네.
여기 작네. 여기 화장실 있고, 다 화장실은 있네.
네?
화장실은 다 있어.
저기는 없어요?
다 있어, 다.
다 있지.
응, 방마다.
방마다 다 있는 거야.
화장실이에요. 사람 있구나.
여기도 이거 누가 잠가놨어?
요즘 사람인 것처럼 그러죠?
아니 내가요 누구 보고 하니까
아니 행인이 쳐가.
누구
안에 들어가서 보셔도 돼요. 나중에 시간 되면 바로 옆이니까. 아, 여기 다 보존돼 있어가지고, 예, 여기,
옛날에 사람 엄청 살았겠어.
여기 유명한데요. 여기 바글바글해요, 사람들.
아까 오다 보니까 공격에만 도망가.
예. 여기는 그대로, 옛날 그대로 보존을 해야 돼요. 그대로. 한복 체험하는데, 이런데 다. 예.
수리 좀 했는데 이거.
예, 이거는 이제 새로 지어가지고 연수원. 이런데 교육하는데. 요게 이렇게 스탬프 투어 하는데요. 웹을 다운받아서 여기는 전주 한옥마을 골목길 스탬프 투어. 여기가 우물이에요, 우물. 그래서 여기서 와가지고 딱 하면은 도장이 딱 찍혀요. 여기 다 찍히면은 선물을 줘요.
아, 이거 하나씩
다 돌아야지.
예, 다 돌아야 돼요. 오목대까지 다 해서 주는 게 있어요.
이걸 언제 다 돌아?
예. 모르는 사람들이 이거 모르는데 이것도
골목이 계속 찍어?
그러니까 웹을 한옥마을 스탬프 투어라는 거를 웹을 찾아야 돼요.
앱을 만들어야 돼.
예. 웹을 찾아야 돼요.
<laughs> 안 되죠.
여기가 스탬프 투어 하는데 이렇게 우물이에요, 우물.
전주 한옥마을.
그래서 이렇게 각 지역 하나씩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찍으면 안 되나?
아니 안돼 그 애비.
시스템 찍어봐 뭐.
예. 성당, 예. 여기에서 사진 찍으시는 거예요.
여기서 나는 저 안에 들어가서 찍는.
예. 안에 들어가서 찍으셔도 돼요. 여기가 여기서 찍는 거, 여기 앞에서 찍어야 돼요. 유명한데 여기.
성당 우리가 대단히 잘 지나서 대단하게.
예. 여기 오면 여기 꼭 왔다 가는데 한옥마을. 예. 오늘 또 연말연시라 사람들 엄청 오겠구만. 성당. 여기는 전주 한옥마을입니다. 전주 한옥마을이 사진 스팟. 천주교 전동성당. 미사를 한대 4시까지 개방한대.
이거는 그냥 한옥마을인데 여기는 그게 아니야.
조그맣게.
약간 줄여야 되겠다.
남원 추어탕은 남원 추어탕 먼저 저기 가서 먹어보고 남원 가서 남원 또 남원 추어탕.
응.
남원 추어탕이고 거기 저 원주 추어탕이고 다 있는데 나는 그냥
그 앞 테레비 나온다.
빠가를 보여줘.
어.
빠가를. 야, 빠가.
뭐 있네 뭐.
아, 끓여내나 먹어, 끓여내나. 팍팍 끓어 이제.
매전에 소주 먹어? 이거 절로 놔.
응.
그렇게 열심히 찍어.
빠가살이네.
아, 보여야지. 이렇게 옆으로 뒤집어 놔야지.
어이구, 네 이거.
엄청 커. 이거 먹어. 좀 먹어.
어. 빠가 또 어디 갔어?
응.
이거 지금 먹어. 꼬랑지네.
그냥 조그만 거.
여기 떨어졌어.
응.
어? 꼬랑지 저기 한 마리 치워야 돼.
나는
아,
저 꼬랑지 거기 아니야, 떨어졌어.
요거
거기 꼬랑지가 떨어졌어 여기.
그 몇 마리인데
하나야, 하나씩.
아, 떨어졌나 보다.
이게 두 마리야?
아,
아니.
이게 4인 4인분이니까
4인용이겠지.
네 마리인가?
두 마리겠지 뭐.
8경기 이것도 잘라놨어.
전문가가 말씀하셔야죠. 맛있어요?
응, 맛있어.
맛있나 보다.
아, 맛있어, 맛있어.
<laughs>
야, 포천 저는 너무
맛있어. 넌 휴지가 없어.
그지.
여기는
하나만 가져와, 이거 갖다 놔.
쭉쭉 뽑아서 하자. 이거 잠깐만.
여기 안 올라가. 아, 야간에도 멋있네요.
그건 뭐예요?
이거?
어.
한옥 숙박 부용원 한국 관광품질 인증. 어디 가는데? 한옥마을입니다. 다 이쪽은 한옥 숙박하는 데네요. 이어강 모텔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아니 여기 응? 아, 그렇게 하셔. 불꽃놀이도 하나 보나.
지금 이제 12시 아니야. 이제
아, 12월. 어우, 예쁘네. 여기가 지금 사람들이
근데 나는 못 찍었어. 근데 왜 딱 맞냐고.
아니, 돌렸잖아.
딱 맞냐고. 아, 이거. 어, 진짜.
그러니까 우리가.
어우, 너무 예쁘다. 야, 여긴 풍남문이고 옆에 벚꽃놀이라고 있습니다. 아, 풍남문. 풍남문입니다. 풍남문에서 밤 12시에 우리가 야식을 먹고 있습니다. 술 한잔 하고 있고요. 가맥집 못 찾아가지고 우리가 풍남문에서 먹고 있는데 우리 외숙모하고 우리 외삼촌하고 같이.
어이, 한번 먹어보자, 야. 아, 야, 이거 좋다, 맛있다, 야, 그래. 야, 이거 전주 왔더니만, 야, 이런 맥주도 먹고, 야, 우리 맥주 하나 따줘요?
네.
따, 야. 우리 저 신미도 친구들 알아요? 신미도 빵 따고요.
오우, 역시.
아유, 잘 따네.
야.
신미도, 신미대.